어, 장사도 장사지만은 일단은 그 전에 저희가 한 번도 이제 매입만 했지 판매에 대한 게 없었기 때문에 고객하고 부딪히는 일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객을 직접 만나러 가니까 솔직히 그 부분이 난 제일 고, 고마운 것 같아요. 물론 찾아와 주시는 분도 고마운데, 뭐 멀리 계신 분들 또 나이 드신 분들도 저희가 찾아가 주시면 고객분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반겨주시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나한테 되게 힐링인 것 같아요. 힘들지만 그래도 직접 찾아가서 판매해주고 또 같이 식사도 하고 뭐 술도 한 잔 먹고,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더 그 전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진 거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우리가 이제 적게는 백오십 명, 이백 명 구독자가 생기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사백 분 정도 들어왔다가 그날 칠백사십 분이 들어왔거든요. 저도 진짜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 너무 깜짝 놀랐고 또 깜짝 놀란 반면에 또 너무 좋기도 하고, 진짜 그 생방송이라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저희가 그 시작은 처음으로 했지만 뭐 어쨌든 너무 일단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좋았고, 일단 그런 부분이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구독자분이 많이 늘어난 게. 일단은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어, 한 번도 이런 프로그램이 없었어요. 물론 이제 중간에 이제 중고차 시장이 지금까지는 알선 딜러, 특히 뭐 허위, 허위 딜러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정직하게 일하는, 그러니까 매입 딜러들이 팔 수 있는 루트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소비자분들께서는 일단은 중간 유통 구조에서 한 구조가 빠진 거예요. 알선 딜러들이 빠지다 보니까 소비자들은 또 그만큼 또 이득인 거고, 또 지금은 옛날처럼 뭐 주먹구구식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다 이제 투명하게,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촬영도 촬영이지만 하부까지 다 이제 오픈을 시켜서 하고, 또 차에 대해 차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이 차가 어느 정도 운영을 할 수 있는지 뭐 소모품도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까지 해주기 때문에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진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를 저희가 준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네, 지금은 저희가 이제 저녁 먹고 아는 지인하고 이제 간단하게 소주 한 잔 먹고 이제 대리운전을 불렀는데, 그 대리운전을 부르신 그 기사님이 저희도 구독자분이셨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를 보고 이제 김 대표님 아니냐고. 너도 이제 저도 구독자를 만나서 너무 이제 그분이 반가워서 악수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처음에 그 목표했듯이 저희가 제일 모토를 삼았던 부분이 집 앞 배송이에요. 그리고 삼 일 반품인데, 솔직히 저는 이 서비스가 쉽지 않은 서비스인 건 알고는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이 두 개만큼은 저희가 진짜로 유튜브를 하는 한 끝까지는 저희가 지킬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집 앞 배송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서비스는 삼 일 반품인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 걸 또 따라하는 몇 개 그 유튜브 이제 후발 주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저는 이제 거기도, 거기도 내가 아는 동생인데, 아, 내가 잘 한다고 생각, 잘, 잘했다고 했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정도가 되면은 남들도 어쨌든 간에 이제 소비자들도 반품을 쉽게 하면은 솔직히 그게 되게 솔직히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뭐 이틀 삼 일 차를 탄다고 해서 차가 뭐 차값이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보험을 들고 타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은 보험 접수를 하면 되는 건데, 보통 이제 그 일반 딜러들이 반품을 잘 안 해줘요, 이 부분을. 근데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차를 사러 왔다가 또 혹해서 사는 경우도 생겨요. 이해는 하는 게 뭐냐면, 저희 백화점에 무슨 옷 사러 가면은 마음에 들어서 샀다가 나중에 보면은 이게 안 맞는 거야, 디자인이. 아니면 또 색깔이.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반품 쉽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중고차는 왜 반품을 안 해주냐고요. 그건 왜냐면 지금까지 이 구조가 고객 중심이 아니라 딜러 중심으로 지금까지 왔다는 거죠. 우리가 강조를 하지만 고객 중심으로 이게 분명히 넘어가야 되고, 앞으로 이제 이 중고차가 하루아침에 이게 깨끗해지진 않겠지만은 저희로 인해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인천에 있지만 인천에 중고차 허위 매물 많잖아요. 저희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저희가 바뀌길 원하고요. 소비자분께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 나이 드신 분들이 자기는 실질적으로 중고차에 다 불신을 한다. 근데 내가 정우모터스 유튜브를 내가 보는 이유는 이렇게 하는, 투명하게 하는 회사가 생기면 분명히 한 개, 두 개 따라가는 회사들이 생길 거고, 하루아침에 깨끗해지진 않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년, 삼 년 후에는 이게 정직하게 하는 회사들이 분명히 살아남을 것이고, 힘들더라도 조금만 참고 견디라고 소비자님께서 이렇게 충언을 해주셔서 너무 또 고맙게 생각을 했고, 삼 일 반품이 전 제가 했던 부분 중에선 제일 잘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또 앞으로도 이제 끝까지 이 서비스는 저희가 어, 바뀌지 않고 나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목표는 한 우리 십이월 달 정도 됐을 때 저희가 구독자분이 한 이만 명 정도 저희가 예상을 했었거든요. 많게는 이만 오천 명 정도, 지금이 한 구천 명 분 정도가 이제 구독을 하고 계세요. 중요한 거는 저는 지금은 거의 저희 제가 생각했던 연말의 목표는 다 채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뭘 뭐 더 팔기보다는 제가 이제 그 우리 같이 일하는 그 직원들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은 그러니까 구독자를 늘리기보다 그냥 내실을 다져서 우리가 이제 오는 손님들한테 조금 더 신경을 써주자. 왜냐하면 저희가 몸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갑자기 손님이 백 분이 오신다고 해서 우리가 백 대를 다 파는 게 아니거든요. 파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저는 지금에 있는 이 유튜브 이거를 저희가 현상 유지해서 뭐 욕심 내지 말고 이 상태로만 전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딱, 네, 공약 한 말씀 딱.
<laughs> 글쎄 뭘 걸어야 되나 공약을.
저 아니 번지 점프하면서 정우모터스 현수막을 들고 번지 점프 한다거나.
<laughs> 글쎄 그 어, 저희가 그 아니, 아니 뭐 어차피 그 공약은 뭐, 뭐, 뭐 나를 위한 것보다는 뭐 소비자를 위한 공약이 낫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이제 만약에 구독자가 한 이만 오천 명 정도 되면은 한 십이월 연말쯤에는 저희가 이제 그 이벤트 식으로 해서 저희가 그래도 한 이십 대 정도 깔아놓고 제가 백만 원씩 다 디씨 올 백만 원. 아, 뭐 안 돼, 다 팔리는 게 아니니까 뭐 한다고 해서 뭐 팔리면 좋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실제 그렇게 되면 거의 다 원가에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서 그렇게 그 원가에 그렇게 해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은 구독자분들한테 그 드리는 말씀은 어, 일단 너무너무 고맙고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배송을 가면은 실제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저희는 구독자층 분들이 거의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많게는 칠십 대 분들이 거의 대다수예요. 젊은 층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그 진짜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또 찾아가 주시면 또 많이 반겨주고, 앞으로 저희가 이 모습 변하지 않고 저희가 진짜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이 모습 변하지 않고 끝까지 저희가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저도 반신반의 했었어요. 과연 이걸 우리가 끝까지 얼마큼 이어갈 수 있을까 마음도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이렇게 오면서 같이 해준 우리 같이 우리 직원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기도 다 앞에 있지만은 진짜로 저희가 십이월 달에 진짜 열심히 해갖고 진짜 저희가 파티 한번 하기로 했거든요. 저희가 이제 호텔 하나 빌려서 우리끼리 모여서 진짜 우리가 그동안 진짜 고생했잖아요. 뭐 사월 달부터 열, 특히 올여름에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그거에 대한 보답을 내가 충분히 해줄 거고요. 앞으로 진짜 어 같이 노력을 해서 더 좋은 정우모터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 매도비요? 매도비는 내야 됩니다. <laughs> 아, 저 마지막으로 뭐 드리고 싶은 마음은 뭐냐면요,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그런 걸 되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뭐냐면요, 차를 물론 비싼 차도 사오고 뭐 싼 차도 사오는데 저희 그 방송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중에 진짜 차가 필요한데 돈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 주위에 진짜 많아요. 그런 분들은 있으시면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실질적으로 제가 공짜로 드리지는 못하지만 진짜 차가 제가 그 최소의 제 차원 원가만 받고 마진 안 받고 제가 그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진짜 어 내가 살아야 되는데 차가 없으신 분들, 뭐 제가 뭐 한 달에 뭐 열 대, 스무 대는 아니지만 최소한 두 대, 세 대 정도는 제가 분명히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진짜 원가만 받고 해드릴 수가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JMTV.